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이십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 쓰는 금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 쓰는 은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금등잔대들과 그 등잔 곧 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 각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수레 곧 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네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아멘.
어느 날 식사를 하는데 사춘기 딸이 밥 먹다 말고 묻습니다. 아빠, 아빠는 왜 살아? 사춘기 아들이 엄마에게 묻습니다. 엄마, 엄마는 왜 살아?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야, 이 녀석아, 그럼 나더러 죽으란 말이냐? 이렇게 대답하면 곤란하겠죠. 죽으란 소리가 아니라 딸이, 아들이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사춘기가 되고 어른의 문턱에 들었으면 내가 왜 사는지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장 가까운 인생 선배인 부모에게 삶의 의미, 삶의 목적을 묻는 겁니다. 그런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밥 먹고 공부나 해. 이러면 곤란합니다.
오늘 아침 자녀들이 이런 인생 질문을 갑작스럽게 던진다면 여러분께서는 뭐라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니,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앞두고 자녀에게 마지막 당부를 한다면 어떤 당부를 남기시겠습니까? 꼭 들려주고 싶은 얘기, 꼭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십니까? 역대기 이십팔 장과 이십구 장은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살펴본 것처럼 다윗은 모든 정치, 경제, 군사, 종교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공개적이고 대대적인 왕위 계승식을 진행합니다. 다윗 개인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나라 차원에서 보아도 얼마나 중요한 순간입니까? 그런데 그 중요한 순간 모든 백성들과 지도자들을 보는 앞에서 아들 솔로몬에게 남기는 가장 중요한 명령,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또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하는 말들은 적어도 역대기서에서는 다윗이 왕으로서 공식적으로 솔로몬에게 하는 마지막 권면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남기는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당부라는 말입니다. 이처럼 어찌 보면 다윗 자신과 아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 아버지와 아들의 인생에 있어서 하이라이트와 같은 순간에 마지막으로 남긴 유산은 성전 설계도였고, 유언과 같은 마지막 당부는 설계도대로 성전을 건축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아들이 자신 대신 왕이 되어 나라를 다스려야 합니다. 얼마나 가르쳐야 할 것이 많겠으며 당부할 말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알려줘야 할 정치, 군사, 경제에 관한 중요 사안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새로 학교에 들어가거나 취업을 하거나 어떤 중요한 일을 맡아도 부모로서 해줄 말들이 많지 않습니까? 하물며 왕위를 물려주는 다윗이었겠습니까? 물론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다른 당부도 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십팔 장 이십구 장에 보면 다윗도 많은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 많은 말들의 핵심, 요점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건축입니다. 왜겠습니까? 다윗이 그것을 최고로 중요하게 당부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이런 유언을 남긴 건 우연이 아닙니다. 중요한 순간에 우발적으로 튀어나온 말이 아닙니다. 평생 동안 마음에 담고 있었던 일, 이전부터 가장 중요한 가치를 두고 있었던 일을 가장 중요한 순간에 유언처럼 표현한 것입니다. 그 증거가 어제 본문 이십구 장 삼 절입니다. 다윗의 마음을 잘 살려 번역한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과 내 백성 여러분, 내 말을 들으십시오. 나는 우리 하나님의 발판과도 같은 여호와의 법궤를 안전하게 모실 성전을 짓는 것이 소원이었습니다.
성전을 짓는 것이 다윗의 소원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성전 건축은 다윗 인생의 숙원 사업, 오래전부터 추진되기를 염원하고 소망한 사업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과 관련된 대부분의 물품과 자료들을 본인이 직접 준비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허락만 떨어졌다면 본인이 기필코 성전을 건축하고야 말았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이런 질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다윗은 왜 이렇게 성전 건축에 목을 맸을까? 그것은 그것이 다윗의 숙원 사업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숙원 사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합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소원이 다윗 자신의 소원이 된 것이죠. 여러분, 성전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전의 전신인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을 때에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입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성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라고 하신 가장 중요한 의미, 그건 바로 당신의 백성 가운데 임재하시고 그들과 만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막과 성전을 일컬어 자주 하나님의 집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성전을 그토록 짓고 싶었던 이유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과 만나고 싶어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던 것처럼 다윗 역시 사랑하는 하나님과 만나고 싶어, 아니 함께 살고 싶어서 하나님께서 거할 집을 짓기를 그렇게 열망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다윗은 단지 성전 건물을 짓고 싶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견고한 사랑의 관계를 짓고 싶고 늘 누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다윗 인생시와도 같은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에 다윗의 그런 마음이 너무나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께서 잘못도 많고 우리로서는 상상하기도 힘든 범죄까지 저질렀던 다윗을 왜 그렇게 예뻐하셨는지 짐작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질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럼 다윗이 권력의 정점에서도 세상 부귀영화를 손에 쥔 가운데서도 한눈 팔지 않고 성전 건축에 목을 맬 수 있었던 비밀이 무엇일까요? 그 비밀은 십이 절과 십구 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십이 절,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뜰과 사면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 설계도를 주고.
성전 설계도는 다윗 혼자 고민하고 구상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만든 것입니다. 십구 절에서는 더 분명하게 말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여기 여호와의 손이라는 표현은 성령 하나님을 가리키는 구약적인 은유입니다. 이 두 구절을 통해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사실이 있지요. 다윗이 성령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삶을 살았기에 성령의 영감을 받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전 설계도를 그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성전 건축의 열정과 열망도 성령님께서 부어주신 감동으로 말미암은 것임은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보십시오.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남긴 인생 당부는 단지 빛과 번쩍한 성전 건물을 지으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지으라고 한 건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견고한 관계였습니다. 사랑의 관계였습니다. 자신처럼 아들 솔로몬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인생 최고의 가치로 두고 살아가길 그 무엇보다 바랬기 때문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자신의 이 고백이 아들의 고백으로 이어지길 소망했기 때문입니다. 성전 건축은 그런 마음, 그런 신앙의 외적이고 가시적인 표현일 뿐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다윗처럼 자녀들에게 좋은 것 많이 물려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많은 것을 물려주었던 것처럼 이것도 물려주시고 저것도 물려주십시오. 좋은 것 많이 물려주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자녀에게 반드시 해야 할 인생 당부, 다른 것 물려주지 못해도 꼭 물려줘야 할 단 하나의 유산이 있다면 그것은 성전 건축입니다. 나처럼 너희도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신앙의 집을 지으라는 간절한 당부입니다. 이것 물려주지 못하면 다른 것 다 물려줘도 자식 인생 망하는 겁니다. 그러나 다른 것 물려주지 못해도 자녀에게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기를 원하는 이 소원 하나 분명하게 물려줄 수 있다면 자식 인생의 최고의 유산을 남겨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세상 물정 모르는 바보가 아닙니다. 많은 것을 가졌고 한 나라의 정점에 올랐으며 시세에 밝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의 눈에 다른 어떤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것이 자녀가 복받고 인생 형통을 누리는 유일한 길임이 똑똑히 보였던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니까요. 성공한 전반전과 실패한 후반전으로 명확히 나뉘는 솔로몬의 인생을 잠시만 들여다봐도 다윗의 혜안이 틀리지 않았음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식 농사만큼 어려운 게 없다는 말을 자주 하곤 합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엔 더 어려운 게 있습니다. 자식 신앙 농사입니다. 자식 신앙 농사만큼 어려운 게 없습니다. 전력 투구, 모든 힘을 다 쏟아도 쉽지 않은 게 자식 신앙 농사입니다. 다윗을 봐도 그렇고 노아를 봐도 그렇고 사무엘을 봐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자녀 신앙 교육에 손 놓고 있지만은 않았을 텐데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녀들이 참으로 복된 인생, 형통한 인생, 영원한 인생을 살게 할 인생 최고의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 우리는 전력 투구하고 있습니까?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마음의 성전과도 같은 이 아름다운 고백과 소망이 먼저 우리 자신의 고백과 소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오늘 하루를 살 때에 성령의 임재를 구하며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이유를 묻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엄마 아빠 왜 살아? 라고 묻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아름다운 고백, 복된 소망을 인생유산으로 꼭 반드시 기필코 남기고 물려주시는 모든 서문의 부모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과 교회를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는 우리 자녀들이 복된 인생, 형통한 인생, 영원한 인생을 살도록 인생 최고의 유산을 물려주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부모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합시다. 교회를 위해서는 하반기 양육 과정에 많은 성도들이 동참하여 말씀으로 흥왕해가는 서문교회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합시다. 이 두 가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